안녕하세요. 네, 어, 오늘도 어, 자녀를 위한 작, 사십 일 작정기도 어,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어, 제가 좀 눈이 많이 부었어요. <laughs> 네, 아침에 어, 하나님 앞에 어, 기도하면서 좀 어, 회개 기도하면서 눈물을 많이 흘려가지고 좀 눈이 많이 부었습니다. 네. 아, 음, 기도할 때마다 어, 음, 하나님께서 맨 처음에 저한테 깨닫게 해주셨던 것도 제 안에 이렇게 사랑이 없다는 거를 깨닫게 해주셨는데, 어, 오늘 아침에도 기도하면서 어, 제 안에 사랑이 없다는 그거를 너무 깨닫게 해주셔가지고 좀 눈물로 <laughs> 기도를 했습니다. 네. 아, 우리는 음, 정말 자기 자신밖에 사랑할 줄 모르는 것 같아요. 네. 예, 다른 사람을 어, 주님이 주신 그 가장 큰 계명, 어, 사랑이잖아요. 하나님을 먼저 어, 온 맘 다해 사랑하고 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네, 그 계명을 주셨는데 어, 주님을 사랑한다면 어, 계명을 지킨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우리들이 말로는 주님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주님 사랑해요 고백하면서 입술로는 그러면서 정작 어, 마음으로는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사랑하고 있는 그런 우리들의 악한 모습을 어, 발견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어, 회개 기도를 좀 많이 했어요. <laughs> 아침에. 네, 주님이 주시는 사랑 없으면 우리들은 안 되죠. <laughs> 주님이 주시는 사랑 없이는 음, 그 누구도 사랑할 수 없고 그 누구도 용서할 수 없는, 예, 우리들입니다. 네. 그러면 오늘 어, 구 일차 네, 기도 시작할게요. 네. 음, 자녀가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음, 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 저의 가정과 자녀가 평생 복음을 전하며 사는 전도자의 복과 은혜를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제가 먼저 이 복음에 사로잡히게 하옵소서. 의무감에 억지로 하는 전도가 아니라 믿음 안에서 발견한 놀라운 평강이 내 삶에 넘치게 하시고, 예수 믿는 이 기쁨을 즐거운 마음으로 마땅히 전하게 되는 은총을 부어 주옵소서. 자녀의 삶과 말과 행동이 곧 전도가 되는 은혜를 주옵소서. 자녀와 함께하는 사람들, 심지어 자녀를 처음 만나는 사람들까지도 그의 안에 넘치는 세상이 줄 수도 알 수도 없는 기쁨과 평강을 느끼게 하시고 맛보게 하시고 사모하게 하옵소서. 자녀가 부족한 입술을 열어 복음을 증거할 때에 성령님의 강력한 인도하심으로 이끌어 주옵소서. 죄인 된 자녀의 허물은 감추시고 오직 말씀을 의지하여 선포할 때에 구원의 복된 소식만이 전해지게 하옵소서. 자녀의 전도가 생명력으로 가득 채워지는 은혜를 주옵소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구원의 복된 소식을 전하라는 주님의 명령이 자녀의 심령에 잘 박힌 못처럼 든든히 심겨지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가 복음을 담대히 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본받아 권위 있게 전하게 하시며 복음 전하는 자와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하시겠다는 주님의 약속을 일평생 의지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전도할 때에 낭망치 않게 하옵소서. 성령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며 용기 있게 복음을 증거할 때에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구원의 역사를 체험하는 은혜를 주옵소서. 씨를 뿌리고 물을 주는 수고를 신실하게 감당하면 성령께서 자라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신다는 확신을 갖고 늘 기쁘게 복음을 전하게 하옵소서. 오랜 세월이 지난 후에 자녀와 후손들이 복음을 전하는 아름다운 발자취가 있는 가문으로 자리 잡게 하옵소서. 또한 그 복과 은혜를 지금 전도자로 사는 저와 자녀의 삶에도 넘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 그렇습니다. 어, 우리들은, 어, 먼저 복음을 알고, 어, 복음을 믿는 자로서, 어, 이 세상에 보내심 받은, 어, 전도자들입니다. 네, 그래서 정말 이 땅에서 복음을 알지 못하고, 어, 지옥으로 가는지 모르고, 어, 이렇게 하루하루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어, 한 생명이라도 건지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그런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샬롬.